순서 몇 번째야, 영배가?
이제 된 거야?
어디 갔냐?
첫 번째.
된 거지?
어?
지금 하고
첫 번째.
아, 진짜로?
있는 건가?
그럼 바로 올라가야 돼.
그거 줘봐봐.
거의 바로 근데?
그거 있잖아. 삼각대.
하고 빨리 맞춰보자, 우리.
야, 지금 말로 해봐.
내가 내가 사장하면 되는 거지.
그때처럼.
응.
사장님이시네.
말로 해봐 지금.
어?
해보자. 형, 야, 이상호. 우리 열심히, 열심히, 열심히,
예.
열심히 만나자고?
열심히 만나자고.
열심히 아니.
이상호, 우리 열심히 연습해서 최고 아이돌
셋, 넷, 네 분이
그래?
화이팅! 화이팅!
그러잖아.
우일이 어디 갔어? 네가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제가 다 해보니까.
내가 했잖아.
어? 한 명 들어왔다.
네가 네가 어 우일이 네가 하면 안 돼. 네가 하는 게 아니라고.
아니지. 지금 실장이 하는 거지.
실장이야.
한 명 들어왔어.
연습하자. 한 판. 열심히 연습해서 최고 아이돌 되는 거야.
아, 사장하면 실장 들어와야지. 오케이.
파이팅.
아이돌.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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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들 했었구나.
마흔인데 아, 실장이 오셨습니까?
그래.
오셨습니까?
우리는 어디 갔어?
바로 가나?
여기서
여기서 바로 그거 바로 바로 해야 돼?
바로 바로 안녕하세요. 저희 후에 지피지기 팀 왔거든요.
아니 그거 있잖아. 우리 먼저
네. 지,
와달라고. 사진 한번 찍는
아니 지금
아,
거죠?
우일이 뭐 얘기한
네?
형 우리 어디 갔어?
다음에
바로 바로.
뭐 찍, 화이트 뭐 그 찍는다고 하신
그 남자
아, 아, 아,
거죠?
영배가 오면 전해주라고 그런 다음에 안 좋은 소식이다.
잠깐, 잠깐만.
영배가 우리 몇, 몇 번째야?
그러면
똥 싸러 갔어요.
바로 하면 돼. 어차피 일 분은 세 줄밖에 안 돼가지고.
똥 싸러 갔어요.
아.
어.
제 유튜버 채널에.
똥 싸러 갔어요. 진짜 똥 싸러 갔어요.
명배가 이게 그게 맞지? 큐시트가 이게
네.
응?
인기 있는 순으로 가는 거지?
아니죠.
아니야?
아가.
그냥 그 선, 선택에 따라서 랜덤
그거를 누가 들고 갔다고?
어, 그래?
랜덤 배치입니다. 재민이야.
빨리 부를 수 있는 애들 빨리.
아무튼 그 영배가 아 뭘 자.
졸탄하고 콤몬하고 오말삼 제, 제 팀만 하고
자 해봐요. 어디 뭐 우일이 형 똥 싸러 갔어요.
네. 잠깐만, 잠깐 전화해봐, 대표님한테.
걔는 비싸고. 그래, 아무튼 너희들한테 어, 안
아, 차, 지금 사진 찍자고 오신 거예요? 사진 찍.
그런 거 그건 것 같아요.
좋은 소식이지만 전할 게 있어요.
아, 아,
아틀리에 뭐
요즘 코로나 때문에 힘들잖아요.
네네네. 잠깐만요.
우리 회사도 힘들게 됐어.
전화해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팀이 세 명인데 그 중에 한 명을 빼고 두
지금 본부장님한테 전화 주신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명 듀엣 체제로 가기로 했다.
지금 그 코코팀 뭐 사진 찍는다고 하셨어요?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한
지금 내려와
우리 한 팀이에요.
팀이에요.
한 명 빠졌으면 어딨다고 그러세요?
네.
다 안 돼, 그래.
에, 쪼요.
네 명이 들어왔다.
딴딴딴딴딴.
아우 너무
최고 아이돌이 될 거야.
짜스 짜스 짜스.
형.
그래, 자, 아무튼
위에서 안 들고 온 거 아니야? 뺐나, 위에서?
잘 생각들 해봐. 우리라
네?
갈게.
팀을 위한 일이 뭔지 모르겠어요.
애들 왔어.
아,
팀을 위한 길이 뭔지 잘 생각해봐.
팀을 위한 길이 뭔지.
방에
일로 와, 일로 와.
연습하자, 연습하자.
형, 연습할 기분이 아니야. 우리 셋 중에 한 명이 빠져야 되는데.
야, 연습 나가고 연습 하는데 우리 셋 중에 빠진 사람이 있어.
안녕하십니까. 누가 스태프나?
예. 예, 예.
어?
누가 스태프?
몰라, 그것 때문에.
멋쟁이들이.
누가 유일이 누가 이상호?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한 명, 한 명 들어왔다, 한 명.
나가려면 나가려면
우일이 어디가 우일이 형!
우리 애들 아니야.
나이 많은 내가 빠지면
아, 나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간 다음에 우일이 잡았다. 우리 형이 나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우리 셋 중에 살아남는 게 중요한 거라고.
이상호, 와 감동적이다. 이상호.
자,
안녕하십니까.
연습해서
맞아.
파이팅!
감독님 다 흥민이 상호해.
유튜버.
상호.
어, 이거 근데 이게 돌아가.
우리 삼 초.
이렇게 되면 사진 안 찍힌다는데 방향이 세로로 찍어야 돼.
우리가 밑에, 밑에. 이러지 말고 우리 노래 셋 중에 한 명이 빠지면 안 된다는 거 보여주는 거야.
세로로, 얘 세로, 세로. 가로로.
어때?
화이팅, 화이팅.
세로로? 화이팅!
응.
화이팅! 자, 음악 큐. 음악 누가 또 원준이 와?
아니, 여기 말해야 돼. 내가
응, 돌아가. 옳지. 더 돌려.
더 안 되네.
빰! 춤췄다. 아, 아,
왜 돌리면 안 되지 이거를?
방향이 고정돼 있다는데.
된 것 같은데요? 여기서 눈썹만 그냥 살짝
아, 내, 내 거 방향이 고정돼 있나 보다.
우인이 형 뭐 하는 거야? 왜 춤을 안 춰?
핸드폰.
머리 헤어는 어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저 여기 있습니다. 헤어.
네?
헤어 여기 있습니다.
자, 살짝만 그냥 살짝만 띄웠어요.
네.
예침해 주세요.
어, 살짝 아닌데. <laughs>
밥 먹었어?
예, 예.
밥도 안 준다 배고픈데
아, 어디서?
형빈이 형은? 형빈이 형은?
홍대.
홍대 있어? 너희들만 보냈구나.
아, 이 친구들이 코쿤이야?
코쿤.
네, 선배님.
네?
아, 되게 잘한다고 현빈이가 그렇게 칭찬을 많이 눈썹을 어디서 종훈이 네네네.
그냥 이렇게 살짝 뭐?
종훈이가 여기 거기서
네, 왁스 살짝만. 너무 많이 말고요.
그냥 펜슬 있잖아. 펜슬로 그냥.
왜 안 와?
머리 안 감았습니다. 그 점 이해하세요. 정신없어요.
좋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야.
뭐 별거 있나요?
빨리, 빨리, 온 김에 빨리빨리 해, 그냥.
뭐 얼굴에 그냥 붙이는 거지.
어.
오케이,
깔았어?
신경 안 써주셔도 돼요.
한시 시작이야.
그분이 그 우리 그, 그, 그 관, 관광 그
네. 아, 네.
그분이 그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신개념 성훈이에요.
그 형님입니다.
아, 아카데미 성훈 아카데미. 아, 예, 정말 핫한 예, 뷰티 아카데미죠. 아, 저희 오늘 또 이렇게 저희 아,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원래 알던 분이에요. 여기서 만나서 인사했어요. 마스크를 몰라봤는데.
출혈이 심하게 발생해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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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쁘게 그런 것 같아요.
네, 이런 줄 알고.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앞으로도 저희 코쿤이 아카데미 아카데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한 두 번 왔는데, 어, 비서대요?
아, 모든 계신 모든 분들 다 아카데미 어, 혹시 모르는 고정도 발음이 항상
어, 회사에서 네, 아니, 일단 내려오신다 하더라고요.
신개념 뷰티 아카데미 화이팅! 사랑해주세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영화를 한번 열어놨는데.
아니, 아니.
어우,
그때 작년에 세팅이야. 세팅도 그렇고 그거 냉방도 되게 약했어.
아.
그래서
잘 나오더라고.
근데 여러분들은 안 추우세요?
여러분들.
네?
아니, 너무
아니요, 괜찮은데.
괜찮습니다. 이분은 아니야, 이분 덥대요.
이렇게 지금 이런 상태인가요?
절대 올리지 말래요.
예, 이렇게.
네.
네, 여기 살짝만 더 해주세요.
스프레이 뿌려드릴까요?
네, 스프레이 좀 살짝만, 살짝만 이렇게.
응.
네.
바로 앞에 층층이 여기 바로 맞은편에 지하에 있어요. 아, 저기 네, 거기가 아마 방송
방향이 바람 분다.
네, 아마.
사진 한번 찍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눈썹 일부러 그런 거야?
껴서 찍은 거죠?
네, 제가 입술이 생기가 없어갖고 죽은 입술이라.
감사합니다.
오래 걸리시네.
근데 실시간이에요. 한, 실시간 한 명 들어왔어요.
이미 들어왔다고.
저 유튜브 채널이에요.
네.
저 유튜브 채널이에요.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제이팍이에요, 저.
제이팍, 오케이, 제이팍, I love you, 핫도그.
<laughs>
기계네 기계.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제이팍이에요, 저 유튜버.
제, 제이팍?
제이팍.
네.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개그맨 이동윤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제이팍. 네.
화이팅!
아니, 아니, 단기죠.
이거는 제 이거 아빠가 저기
셰딩 한 번만 하고.
할 뻔했는데
없어.
염색수 되게 오래 걸려.
다시 잘 나가면 되지 뭐.
응, 끝나면 다시 가요.
야, 씨, 좀 많이 당겨야 되는데.
끝났죠? 네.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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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끝. 아, 저 유튜버.
저기 머리 하실 거죠?
좋네요.
콧구멍
어?
어떤 거?
머리.
아, 머리다, 머리, 머리. 머리.
동화 동화쌤 메이크업 안 받는다고.
일단은
네, 저 반대쪽이에요. 와우, 이분 되게.
아니,
아, 크다는 거죠?
아니, 아니, 아니.
아, 방송 나오면 크게 보인다. 야, 뭐야, 너무, 야, 야, 저 뭐야. 아, 아, 아니잖아.
아, 아니야. 트렌드가 너무 이거 신경된데.
야, 너무 욕심이다, 그건.
나라도 웃어야지 하면서.
제이팍이에요. 유튜브 채널.
네? 네?
제이팍이에요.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제이팍이요? 아, 아 안녕하세요, 제이팍 씨.
<laughs>
아, 제이팍.
네.
아, 유튜브 채널 아 제이팍. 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눌러주세요.
<laughs>
갑시다. 아,
제이팍을 끼고 다녀야겠다, 제이팍을.
어.
아, 사진 한 번 찍어줘. 사진 찍어볼게. 카메라 켜봐. 어? 나 지금 이 채널을 해놔서 너무
만약에 얘네 필요하면 얘기해줘요. 네네, 같이 여기서 알려주고. 오케이, 오케이. 사진
아, 저기 주세요. 저희 초상권 없어요, 유일하게.
아, 진짜요?
여기 보세요.
아, 아, 커피 주세요.
너무 정확히 한 번 찍으신다. 네, 끝났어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잘 나오잖아요.
어, 세 명 들어왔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플 좋은 걸 찍어주세요. 어디, 어디. 어, 여기 좀 많이 찍어. 네,
됐나? 응, 가운데. 됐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이거 스프레이 좀 주세요. 강력한 거. 제가 강력하게.
제가 강력해.
아, 적당히 찍었어. 가자. 동윤이 형.
어, 저희 영상 한 번만 좀.
영상 주세요.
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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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예요, 영어?
아뜰리에 뷰티 아카데미요?
네? 아, 압둘라요?
아뚫라. 예. 아뜰리.
아뜰리에.
예, 예, 예.
아뜰리에. 야, 일로 와. 이삼이. 아뜰리에 뷰티 아카데미. 이삼이 지금 그거 중요한 게 아니야. 멘트 따야 돼. 멘트가 중요한 거야.
저희가 그 예.
아, 동윤이 안 했어? 아, 메이크업 왜 안 해요?
어디 하는 거야?
동윤이 빼고 진짜 따로 찍으세요. 아툴자바 메이크업. 아니 아니.
멘트 아니야. 사진이야, 사진이야.
사진이에요?
아닌데 영상.
아니요, 영상인데요.
동생 이삼이 큐 해주세요. 수지 큐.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저희는 코미디 몬스터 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네.
소개해 주세요.
네. 저기 얼굴 왜 그따위예요?
저기
저기 아뜰리에 뷰티 아카데미죠?
쌍둥이
네. 아뜰리에 뜹니다. 좀 있으면. 네.
아, 이야.
여기 메이크업 여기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저희 같이 아, 연예인분들 오세요. 네. 화장도 많이 해주시고요. 저희 많이 도와주시고 얘도 많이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신부님 어, 가시면은 저처럼 해든답니다.
아무튼 뭐
번창하시고 저희가 또 응원하겠습니다.
아뜰리에 화이팅! 하나, 둘, 셋, 아뜰리에
화이팅! 뜰리야! 나 뜬다 뜬다 뜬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뭐 하는 거야, 이거? 형구 이사님은 그러면 저기 연락을 하는
안녕, 가가야, 가가. 제이PARK. 가가.
바빠요 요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도착을 했는데.
받아야 필요하신
어? 뭐예요 이란다. 아, 지금 코미디 페스티벌 하는 중이에요. 오늘 코미디 페스티벌 맞죠 지금?
예.
어, 유튜브 채널 돌리고 있거든요 지금. 구독자가 만 명이랍니다. 제이팍이에요.
구독해 구독.
구독. 음. 우와, 지금 답 답글 달았어요.
그 그거랑 상관없어. 아, 그래요? 구독자 많아서 십만 십만 원 들어올 때도 있어.
그니까요.
그래.
누구신가요?
네?
누구신가요?
아, 저는 괴물신인입니다.
아, 괴물신인. 괴물같이 안 생기고 너무 잘생겼네요.
감사합니다. 누구세요?
저는, 저는 제이팍이에요.
아, 제이PARK. 네.
여기 보이시죠?
어, 어, 네, 얘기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한번 거짓말.
아, 정말로 유명하시잖아요.
<laughs> 인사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아, 이- 이따 메이크업 하고 하면 안 돼요, 이거?
네, 알겠어요.
네.
괴물같이 보여야 된다 그래서 네.
아, 네. 뭐 조금 네, 멋진 모습으로 한번 인사드릴게요.
네.
네, 이거 이거 따로.
응? 밥 먹고 왔어. 밥 먹고 왔어.
야, 카메라 앞에서 좀 그렇게
위에 안 벗고 있어야 돼.
어, 나와줄래? 네, 이쪽에 하고 있어요. 이게 세로로 왜 안 될까요?
근데 얘가 왜 가로로 왜?
이게 가로를 안 찍혀. 왜 실시간은 가로를 안 찍혀? 얘가. 방향이 고정돼 있다는데? 아, 방향이 고정돼 있다. <coughs> 방향이 고정돼 있다 지금. 음. 이게 어, 어디 방향이 고정돼 있지? 아까 그 조정할 때 그거였나? 카메라 방향이 고정돼 있나?
면
아니, 이렇게 돼 있다.
이건 그건
다 다시. 아.
아, 이걸 회전시키고 나서 키면 될 것 같거든.
음, 또 끄, 껐다가 다시 켜야겠네.
응, 껐다 다시 키면.
이거 끄고.